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네.
Let's play. 달콤한 오늘 하루의 시작은 너인걸. 매일 새로운 느낌 항상 널 생각하면
아이디어 엄청 많이 발산했거든요. 저랑 같이 많이 찍어주세요. 이거, 이거 좋은 것 같아요. 귓속말.
우리 함께 가자 힘이 나는 걸. Every day every night 내 곁에 있어줘. 두 발을 뻗어봐 어디든 좋아. 희망이 있다면 난 상관없어. 손을 잡고서 따라와 저 멀리 빛을 따라.
이거 삼 집 이장 휘브 W여가지고 삼.
한 걸음 앞으로 네 귓가에 속삭일 거야.
나왔습니다. 일 주년 기념으로 앤드들과 같이 찍을 수 있는 포토 시그니처 같이 많이 많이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 앤드.
내 차례인가?
포즈 열여섯 개 하셔야 돼요.
열여섯 개요?
충분한가요?
충분하죠.
가시죠.
저 스물네 개도 할 수 있어요.
우리가 하늘 위로 나는 꿈 끝없이 빛나 영원해. Let's play, let's play. 생각대로 해. Let's play, let's play. 이렇게 사랑해 영원해. Yeah. Hold up. 단 두 글자만으로 너를 정의하기 싫어. 너의 취향부터 모든 걸 전부
포토 시그니처 휘브 프레임 많이 이용해주세요. 귀엽으니까. 일 주년 기념 휘브 프레임 많이 이용해주세요.
너의 thinking 내게 보여줘 너의 feeling. 사실 말야 난 전부 상관없어 다 네가 T O F O E O I. 그저 너의 모든 걸 다 알 수 있다면 두 발을 뻗어봐 어디든 좋아. 희망이 있다면 난 상관없어.
저희 이제 일 주년 돼서 또 이렇게 사진도 앤드분들과 찍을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생겼으니 많이 찍어주세요. 그리고 저희 일 주년 축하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앤드!
저 멀리 빛을 따라 달려가 우리의 story Now. 너에게 고백해.
걸음 앞으로 네 귓가에 속삭일 거야. 너무 이뻐 상상해보곤 해 우리가 하늘 위로.
그 앤드분들 뭐 말 안 해도 알죠? 많이 할 거라고 믿고 있고 특히 초록머리랑 많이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끝없이 빛나 영원해. Let's play, let's play. 생각대로 해. Let's play, let's play. 기억해 사랑해 영원해.
해달라고.
이제 저희 일 주년 돼가지고 이렇게 멋있게 다 같이는 아니고 개인으로 찍었는데 많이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언제든 힘들 땐 내게로 와서 기대 그걸로 난 충분해. 언제라도 함께할 테니까 약속해 영원히 이어질 꿈에서.
저희 이제 일 주년 기념으로 이제 포토 시그니처에서 저희 프레임이 나왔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 또 저희 삼 집 Rush of Joy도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진짜 저희 멋진 소년들로 다시 돌아왔으니 많이 사랑해주세요.
재하님이 아마 원준이 엄청 잘할 거라고 말하고 있던데.
그래요?
엄청 포즈 많이 준비해서
재하 형이 부담을 주셨네요. 일단 해보겠습니다.
상상해보곤 해 우리가 하늘 위로 나는 꿈 끝없이 빛나 영원해.
기념 휘브 생일 축하하고 곧 앤드 생일이니까 그때까지 축하 많이 해줄 테니까 밥 잘 먹고 건강하게 있어요. <laughs> 이것 봐봐요. 잘 나왔어요. V 끝났당.
이제 저희 팝업 스토어 현장입니다. 벌써 저희 팬분들이 이렇게 많은 고마운 만, 말들을 적어주셔가지고 지금 팬들, 팬분들의 사랑을 한껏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잘 먹었다.
짱 귀엽죠? 아니, 가져가면 안 돼요? 아니, 갖고 싶은데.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린 손그림 팻말? 또 이렇게 다 구비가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들고 사진 찍으시면 이제 더 귀엽게 찍을 수 있어요.
모두 여기 attention 끌어올려 attention.
이마박에다가 해버렸어요. 해도 된다 하셨어요.
<laughs>
아니 너무 멍청하게 생겨서 너무 귀엽다. 완전 귀엽죠?
다 너무 이쁘게 꾸며주셔가지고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제가 그려놓은 이 뭐라 그러죠 이걸? 팻말이라 그러나? 이게 있으니까 또 이것도 많이 이용해주세요.
제 너무 제 얼굴 하고 싶었는데 너무 높더라고요. 그래서 옷에다가 사인을.
진범이 형이 원래 이렇게 누워있는 사진이거든요. 근데 이렇게 세로로 이렇게 세워놨어요, 진범이 형을. 대각선으로 서 있어요.
형 거 보고 싶어서 그래?
어.
거기 있잖아.
아, 있구나.
오!
조원준 거야?
안녕. 난 진범. 근데 이제 토끼를 곁들인. 그리고 이거는 아이스크림.
어, 끝났다. 오, 드디어 끝났다. 저도 찍겠습니다. 오케이. View. 오케이, 이거다. 완벽하게 제가 가이드본 그냥 그대로 따드렸습니다. 이거 보고 그대로 핸드폰을 찍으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의도했던 바 딱 보여드릴게요. 보세요. 이거대로 찍어야 됩니다. 제가 원했던 바 이겁니다.
제이더가 안 나와요. 포토 시그니처 안에서. 어떻게 해주세요. 어, 내가 제가 엄청 잘 해놨다고 생각했는데 은근 찍기가 어렵네요.
다 찍었어? 응. 도대체 첫 번째는 무슨 의도야 저거?
몰라, 나도 나 몰라가지고
이거 왜 이렇게 한 거야? 이걸로 하려고. 생각보다 재밌게 했네.
올 때마다 새로운 것 같아요. 항상 저로 저희로 가득 차 있기 때문에 올 때마다 너무 신나고, 그리고 이런 저는 특히 프레임! 프레임이 가장 재밌어요. 그리고 이번엔 특별히 저희 손그림도 있잖아요. 일 주년이라 그런지 더 특별한 팝업이 된 것 같아서 볼 수 있는 컨텐츠들이 더 많은 것 같아서 더 재밌는 것 같습니다. 특히 제 고래가 너무 멍청하게 생겨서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 내 거. 그래서 일 번은 <laughs> 저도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서 이렇게 물음표로 했거든요. 일 번 말고는 다 앤드분들이 이렇게 찍어줬으면 하는 그런 포즈대로 했습니다. 일 번은 진짜 도저히 모르겠네요. 앤드분들이 일 번이 가장 어렵다고 하셨는데 어려운 이유를 알 것 같아요. 너무 어려워요. 유니크한 포즈를 하고 싶어서 한 건데 이게 찍기 어려울 줄 몰랐어요. 그래서 다음엔 좀 더 쉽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주년에는.
오케이. 어렵지 않아요. 다 따라 하실 수 있게끔 제가 포즈를 해놨, 해놨기 때문에 no problem. 이게 좀 고민되는데 이 뭔지 아시죠? 체리 포즈 해서 이걸 거꾸로 해서 이렇게 얼굴을 맞대는 게 좋을지 아니면 묵찌빠로 해서 이렇게 묵지 이렇게 하는 게 좋을지 뭐가 더 괜찮은 것 같으세요? 묵이요? 오케이. 그럼 그 다음 거는 꽃받침 두 명이 더 좋은 것 같으세요? 아니면은 쓰담쓰담 해서 쑥스러워하는 느낌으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으세요? 두 번째 거요? 다 웃긴 거 좋아하시는구나 약간. <laughs> 오케이. 그리고 같이 어, 이건 하는 예쁜 거 그냥 할게요. 자꾸 웃긴 것만 하셔가지고. <laughs> 선배님들 거 사실 조금 훔쳐봤어요. 죄송, 죄송합니다. 사실 저희 생일 때 저희 팬분들이 그 포토 그걸 많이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그때 좀 많이 는 것 같아요. 프레임 찍는 법을. 잘 못해. 장난 아니에요. 왕. 자, 포즈 설명할게요. 하트, 근데 고양이, 묵찌빠, 쓰담쓰담 받는 이정이, 볼 뽀뽀, 볼 여기 뽀뽀. 어때요? 괜찮죠? 잘했죠? 이 정도면. 알차요? 다른 멤버들도 잘했어요?
한 사십 분 기다린 것 같아요. 거짓말이고요. 한 십 분 기다린 것 같아요. 아! 너무 못 나온 것 같아요. 아, 근데 결국에 못 씀!
왜?
포즈하다가.
너 잘못이네 뭐. 잘했었어야지.
말 참
우리 팬들은 다 잘할 텐데.
나왔습니다. 왜, 왜, 왜 이, 이때, 이때보다 지금이 더 얼굴이 낫지? 짜잔.
이때 많이 힘들었던 거 아니야? 우리 우리 근데 약간 이거 비하인드 있잖아요.
진짜 짱 피곤해 보임.
이거
저 이게 스케줄 세 탕 뛰고 아마 마지막 스케줄이었을 거예요, 이게.
아니요, 밤에
아, 근데, 근데 잘생기긴 했어.
오케이. 자, 이 회차 포토 시그니처. 아까보다 더 잘 나왔을 것 같아요. 아, 제가 <laughs> 큐알 그거를 몰라가지고 큐알 하시겠습니까? 했는데 아니요를 <laughs> 눌렀거든요. 근데 이제 팬분들이 이제 큐알을 하면은 더 좋아하시니까 그래서 큐알로 한 번 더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서 다시 찍게 되었습니다. 앤드분들 제가 팁을 하나 드리자면은 생각보다 많이 낮추셔야 될 것 같아요. 뭔가 제가 앤드분들 막 볼콕도 그렇고 되게 포즈들이 좀 제가 낮게 나와서 <laughs> 이 정도는 굽혀야 되지 않을까. 힘드실 수 있겠지만 화이팅입니다.
여기 제가 그린 거 있어요. 용.
이게 형이에요?
아, 이거 내가 그렸어.
아, 이건 나구나.
어. 잠깐.
찍었어요?
응, 인쇄 중.
다음은 저도 한번 찍어볼게요. 이거 어떻게 세워, 세워뒀어?
나 그냥 그거 안 세워놓고 그냥 버렸어.
버렸어? 저도 잠시만 버릴게요. 미안해요.
예. 이게 이렇게 가, 이것도 나오는구나. 요요요. 짠.
다 찍었어요. 나오겠죠 이제? 나옵니다.
오늘 팝업 스토어에 이제 와서 진짜 팬분들이 체험하신 이제 포토 프레임 하고 이제 저희 사인 하고 이제 음료까지 이제 마셔봤는데, 어, 근데 되게 재밌는 것 같아요. 뭔가
이거 뽑는 게 제일 재밌어요.
뭐 나왔어요?
원준, 재하. 근데 여기 투명 필름이 여기서만 받을 수 있는 거라고 해서 가져왔어요.
어, 음, 팬분들이 적어주신 글들이 너무 되게 한 땀 한 땀 되게 사랑이 전해지는 것 같아서
사랑이 전해졌어요, 인홍 씨?
네, 감동을 또 먹었습니다.
감동을 먹었어요, 또?
네,
얼마나 많이 먹었어요?
네, 한 이 킬로그램 찐 것 같아요.
굉장히 많이 먹었네.
<laughs> 저희가 사실 그 일 분 프로모션을 하고 이제 바로 딱 달려온 건데 이렇게 또 이런 이벤트가 준비되어 있어서 연속으로 이렇게 팬분들의 사랑을 받을 수 있다니 너무 행운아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인홍이 행운아.
럭키 럭키.
저희가 한국 오자마자 이렇게 팝업 스토어 왔는데 어, 일 주년을 해외에서 보냈지만 일 주년을 기념하는 장소를 와가지고 어, 막상 와보니까 다 꾸며져 있는 것들 보니까 일 주년이 더욱더 느껴지는 그런 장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많이 많이 와주셔서 재밌는 즐길 거리들 많으니까 같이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우리 앤드분들이 거울 같은 데다가 막 좋은 말들 많이 써주셨는데 너무너무 감동받은 것 같고 항상 이렇게 휘브를 사랑해주셔서 감사하고 어, 일 년 하고도 이제 앞으로 많은 해들이 지날 텐데 앞으로 같이 함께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안녕.
저희 이제 휘브 팝업 왔고요. 지금 포토 찍었고 이거 제가 회사에 만들어달라 했어요. 저 가질라고. 그러면 다들 재밌게 즐기고 가세요.
근데 이걸 왜 자꾸 가지고 다니는 거예요?
이거요? 모르겠어요.
앤드가 이걸 찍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앤드 거 막 뺏어요 왜?
아 근데 저 어차피 곧 갈 거니까.
저희도 앤드가 하는 거 다 체험했거든요 지금. 너무 재밌고 일단 저는 저 사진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일단 저도 아까 찍었거든요. 저는 그때 지난번에도 말했지만 두 번째 건 선글라스 찍고 있는 거는 무조건 힙하게, 네 번째는 제 하트 안에 무조건 들어와 주시면 돼요.
저는 원래 첫 번째가 이제 제가 볼콕을 해주는 건데 팬분들께서 아이디어를 새로 주셨어요. 저 텔레파시 어때요?
이거요?
그래서 아까 찍을 때는 이제 텔레파시 하는 것처럼 찍었어요. 원래는 이렇게 볼을 갖다 대는 거였는데 그럼 너무 어, 낮아져가지고
낮아서? 재밌게 먹고 즐기다 가는 것 같습니다. 다들 많이 와서 즐기다 가세요.
네. 야! 휘브 팝업 둘러봤는데 어때요?
저는 개인적으로 어, 저희 사진들이 이렇게 둘러싸인 곳에서 있다 보니까 좀 기분이 좋았고, 그리고 사, 아이스크림이 너무 맛있더라고요.
맞아요. 인정, 인정, 인정.
우리 앤드분들도 아마 맛있게 드실 수 있지 않을까. 전 아이스크림 꼭 추천해드릴게요.
저는 저기에 그 포토카드 뽑는 게 너무 재밌더라고요. 전 바로 무슨 이벤트 그 당첨 어, 사인폴라 그게 나와가지고
사인폴라?
원래 애기들은 그런 거 좋아하잖아요.
어려운 어려운 거라던데 난 바로 나와서 선물해야죠.
전 저거, 전 저기 있는 팬분들이 써주신 편지.
저 편지들?
한 축하 메시지.
맞아, 일 주년 축하한다고 데뷔해줘서 고맙다 이 얘기가 정말 진짜 감동 많이 받는 것 같아요.
아, 맞아.
저는 그리고 저기 이제 포토 이제 부스에서 사진 찍는 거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저희가 다 너무 예쁘게 나와가지고 앤드도 아니 우리, 우리 앤드도 예쁘게 거의 나오니까 이제 앤드랑 찍고 싶다 약간 이런 느낌으로 꼭 찍어주세요.
얼굴이 감동이야? 아,
저는 저 저희가 그린 이 피켓.
이거
피켓.
그 진범이 거 보여줘요.
어, 이거 제게 근데 찐이에요.
이거 뭐야, 이거
멍청하게 생겼어.
원래 멍청한 게 가장 귀여운 거 아시죠?
아니, 그러니까 이 고양이가
진짜 귀여워요. 가져가고 싶다 이거.
내가 만들어달라 했어.
이거랑 사진 많이 찍어.
고양이 고양이.
아이템들이 다 너무 귀엽고 이렇게 앤드들도 이렇게 재밌게 즐기고 갈 수 있겠구나 싶어서 다행인 마음인 것 같습니다.
또 팝업 와가지고 저희가 많이 이렇게 남겨놨으니까 잘 찾아봐요.
어?
어? 안 남겼어요? 고양이 그림 그려.
아, 나 남겼어요. 많이 남겼습니다.
꾸몄어요 많이.
그 뭐 몇 몇 개 숨겨놨거든요.
숨, 벌써?
숨겨놨어?
장난입니다.
아.
숨겼어.
숨겼어.
숨겼어요.
숨겼다 해.
숨겼을지도?
저희가 숨어 있을 거니까 와서 많이 봐주세요.
인사랑 인사하면서 마무리할까요?
네.
좋아요.
자, 지금까지
휘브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많이 봐주세요.
안녕.